국어책 이백오십칠 쪽. 아, 얘네들은 정보경, 김보미 아주 그냥 시간 딱딱 돼서 잘 지켜서 들어오네. 아이고. 너희들도 내일 이렇게 하기를 선생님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칠 쪽 국어책 꺼내세요. 국어. 왜냐면 열한 시 오십 분까지밖에 수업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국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국어책 이백오십칠 쪽. 자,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읽기. 우리 어제 이 존경합니다 선생님의 이제 주제를 이야기하다가, 주제를 이야기하다가, 어, 주제를 알기 위해서 이 사람 각각의 인물, 인물에 대해서, 어, 인물의 생각, 행동, 가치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질문, 뭐 이런 것도 해봤죠. 음. 그래서 여기서 켈, 켈러 선생님은 무엇을 강조했는지, 퍼트리샤에게 켈러 선생님과 슐로스 할아버지는 어떤 존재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어, 인물을 소개하는 동영상을 찍으라고 했, 했던 것입니다. 자, 퍼트리샤에게 켈러 선생님과 슐로스 할아버지는 어떤 존재일까요? 어떤 존재예요? 어, 깜깜한 바다를 밝혀주는 등대처럼 삶을 밝혀준 스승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어, 나타낸 거다. 뭐 이런 거. 자, 그럼 이번에는요, 이제 글의 이야기의 내용 파악이 아니라 이제 낱말 뜻을 짐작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뜻을 짐작하면서 그 뜻을 써보겠습니다. 먼저 기척. 기척은 어디 나와요? 기척. 얘들아, 찾아서 동그라미 쳐보세요. 기척. 파란색으로. 자, 이백삼십팔 쪽에 첫 번째 문장. 기척 나와 있죠. 동그라미 치세요. 기척. 어, 짐작한 뜻, 누가 있는 줄을 알만한 소리. 이렇게 짐작할 수 있지. 응? 아무 기척도 없이 교실로 들어와. 어떤 어, 누가 있는 줄 알만한 소리 같은 것도 없이 교실로 들어와 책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엄포부터 놓았다. 엄포도 동그라미. 무섭게 으르짖는 것. 무섭게 이렇게 무서운 말투로 큰 소리로 말하는 거. 이게 엄포. 응? 이렇게 우리가 짐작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세 번째. 이백삼십구 쪽에 매서워, 매서워. 매처럼 매서워 보였다 라고 돼 있죠? 매처럼. 우리 매, 야, 니네 새 중에 매 본 적 있어요?
네.
엄청 무섭게 생긴, 부리도 아주 저기 하고, 육식, 육식 새지? 어, 어. 육식 동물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매처럼 매서워 보였다. 그러니까 많이 무섭다. 많이 무섭다는 거를 매섭다. 이렇게. 어, 눈, 눈매가 매섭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눈매가 아주 매섭게 생긴 그런 걸 보고. 그 다음에 끼적이기. 끼적이기. 동그라미 치세요. 끼적이기. 거기 끼적이기라는 어, 낱말이 사용된 문장 읽어볼까요? 우리는 허둥지둥 종이를 꺼내 끼적이기 시작했다. 밑줄 쳐놓으세요. 그 낱말이 들어간 문장 밑줄 쳐놔. 자, 끼적인다는 건 글씨, 글씨를 대충 쓴다는 거야. 끼적인다. 끼적이다. 그러니까 정성 들여서 쓰는 게 아니라 대충 막 쓴다는 게 끼적이다. 그 다음 이백사십 쪽에 마른 침. 두 번째 줄에 마른 침. 동그라미 치고 그 문장에다 밑줄 치세요. 나는 마른 침을 꼴, 어, 꿀꺽 삼켰다. 마른 침. 긴장했을 때 삼키는 침을 마른 침이라고 한다. 자, 침이 말라있지 않지. 근데 긴장하면 사람이 입이, 입속이 말라. 그치? 그때 이렇게 나오는 침. 그때 삼키는 침. 그거를 마른 침이라고 하고요. 그래, 그럴 것 같아. 자, 깐깐한, 깐깐한, 까다로운. 학교에서 가장 깐깐한 선생님한테 배우게 됐어요. 깐깐한. 아주 까다로운. 그 다음 이백사십이 쪽 근질근질했다. 근질근질했다. 심하게 간지러웠다. 근질근질했다. 이렇게 짐작할 수 있다. 이건 짐작한 뜻이야, 얘들아. 이거는 다 안 써도 돼요. 지금 쓰지 마세요. 어, 국어사전에서 찾아서 정확한 뜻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거 안 써도 됩니다. 자, 빈정됐다. 이백사십삼 쪽 밑에. 하지만 쉬는 시간에 남자아이 두 명이 심술궂게 빈정됐다. 빈정됐다, 놀려댔다 라는 말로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고요. 다음 장. 다음 장에 없고 그 다음 장 또 없고. 어, 이백사십팔 쪽 쥐어짜도. 쥐어짜도. 동그라미 치고 밑줄 치세요. 문장에. 쥐어짜도. 자, 쥐어짜도가 쓰인 문장. 하지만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도 켈러 선생님을 감동시킬 만한 주제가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다. 쥐어짜도. 세게 비틀어 짜도. 머리를 세게 비틀어서, 야, 우리 저기 물 묻은 수건을 이렇게 짜면은, 짜면은 그 수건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것처럼. 응? 머리도 그 물 묻은 수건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짜면 머리에서 뭔가 이렇게 나올 것 같은, 어? 그런, 그런 상황이야. 그러니까 쥐어 짠다고 하죠. 머리를 쥐어 짠다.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났는데 억지로 억지로 뭔가를 생각해서 꺼내낸다라는 뜻이죠. 응?
그 다음 이백사십구 쪽에 손수. 손수. 학비까지 손수 마련해서 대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주선해 주었어. 밑줄 칩니다. 자대고 치세요. 직접이란 뜻이겠죠? 직접. 직접. 그 다음에 다음 장. 꼴. 꼴 보기 싫었다. 꼴. 이제는 하늘도 꼴 보기 싫었다. 꼴. 모양이, 모양이란 뜻일 것 같다. 모양, 모양. 그 다음에 철렁했다. 철렁했다는 어디 나와요? 이백오십이 쪽에 철렁했다. 동그라미 치고 철렁했다 들어간 문장에 밑줄 칩니다. 막상 켈러 선생님의 연락을 받자 가슴이 철렁했다. 가슴이 어땠, 어땠다? 덜컹했다. 두근거렸다. 이런 말로 짐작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어, 맨 마지막 줄 삼아도. 자신이 겪은 겪은 일 쓰기의 모범으로 삼아도 좋을 만큼 말이다. 삼아도 대신 생각해도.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 쪽에 들떠, 들떠. 나는 기대에 들떠 가슴이 부풀어 올랐다. 들떠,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어. 이런 뜻으로 짐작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짐작한 뜻과 맞는지 국어사전을 한번 찾아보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 국어사전에서 찾은 뜻은 정확한 뜻이기 때문에 써놓습니다. 어디다 써놓을까요? 어디다 써놔? 낱말학습지? 네, 좋아. 낱말학습지에 쓰세요. 이거 워크북에 안 나와 있니? 얘들아? 나와 있어. 썼어요? 어, 썼어? 그럼 안 써도 돼. 어, 어. 칠 단원 낱말학습 다 하라 그랬죠? 거기 쓴 거 중에 있대요. 어. 말을 해야지 미리. 또 쓸 뻔했잖아.
하나 빼고 다 했어요.
자, 그러면 기척. 누가 있는 줄을 짐작하여 알만한 소리나 기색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게? 자, 너희가 쓴 거를 한번 보면서 맞는지 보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다 해놨으니까 벌써 우리는 어때? 너무 지금 좋지. 그치? 아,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이렇게 편해요. 응? 우리는 이제 확인만 해보면 돼. 마, 내가 맞게 썼는지. 자, 기척이라는 말.
어, 여기가 있네, 있네. 기척. 자, 누가 있는 줄을 짐작하여 알만한 소리나 기색. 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들어간 문장. 얘들아, 문장 써야지. 어, 뭐, 어떻게 썼어요? 켈러 선생님은 아무 기척도 없이 교실로 들어와 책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엄포부터 놓았다. 다 써야지. 원래는 거기 처음부터 글쓰기반 수업 첫날, 여기서부터 써야 되는 거죠? 어? 글쓰기반 수업 첫날, 켈러 선생님은 아무 기척도 없이 교실로 들어와 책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엄포부터 놓았다. 이 문장 다 써야 됩니다. 어? 그 말 들어간 그 부분만 쓰는 게 아니라 그 문장이 들어간 문장, 문장 전체를 쓰는 거야. 어? 안 쓴 사람 다시 제대로 쓰세요. 자, 그 다음 엄포. 엄포는 똑같은 문장이죠. 엄포는 실속 없이 호령이나 위협으로 으르, 으르는 짓. 실속 없이 호령이나 위협으로 으르는 짓. 으르는 게 뭐야? 사자가 으르렁거리는 것처럼 사람도 이렇게 어흥 하는 그런 듯한 그런 거. 자, 엄포라는, 엄포가 들어가는 문장. 아까 썼던 문장 다시 쓰면 되겠죠? 아무 기척도 없이 교실로 들어와 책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엄포부터 놓았다. 이렇게 쓰면 돼요. 얘들아, 여기도, 여기는 한자로, 어, 어, 여기 한자 있구나. 자, 기척이나 엄포는 한자 말이 아니기 때문에 한자가 안 써 있는 거지. 그치? 자, 매서워 무슨 뜻이에요? 남이 겁을 낼 만큼 성질이나 기세 따위가 매몰차고 날카롭다. 매서워. 매서워 여기 안 나오네? 매서워 안 나오지? 아, 있구나, 있구나. 어. 자, 매서워. 자, 매서워라는 말이 들어간 문장. 마치 죽은 나뭇가지에 앉아 금방이라도 사냥감을 획 낚아챌 듯 노려보는 매처럼 매서워 보였다. 이거 이렇게, 야, 이거, 이거 문장은 지금 문장이 세 줄이잖니? 너무 기니까 앞부분, 쉼표 있는 앞부분은 그냥 빼도 돼요. 이럴 때는 너무 세, 세 문장이나 되기 때문에 이건 다 쓰라고는 안 할 거야. 근데 쉼표 있는데 앞에까지는 빼도 되고 쉼표 뒤에서부터는 다 써야 돼. 마치 죽은 나뭇가지에 앉아 금방이라도 사냥감을 획 낚아챌 듯 노려보는 매처럼 매서워 보였다. 이렇게 여기 쓰, 쓰면 됩니다. 왜 아직도 그거 찾고 있니? 어? 자, 그 다음 끼적이기. 끼적이기. 뜻이 뭐예요? 글씨나 그림 따위를 아무렇게나 쓰거나 그리다. 끼적이기. 자, 끼적이기 들어간 문장. 우리는 허둥지둥 종이를 꺼내 끼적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미리 이게 찾아서 써놨기 때문에 그 문장 찾기, 문장 찾아 쓰기가 제대로 안 된 사람이 있는 거 알고 있어. 그거 오늘, 어, 오늘 다 거기 다 해놓으세요. 오늘까지라고 했지, 이거 숙제? 어, 다 해놓고 어, 이따가 검사하겠습니다. 이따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검사할 거니까 어, 안 해놓은 거 다 해놓으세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짐작한 뜻이랑 국어사전에서 찾은 뜻이랑 어때요? 얘들아? 비슷하죠? 짐작한 거랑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신에게 슐로스 할아버지나 켈러 선생님과 같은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
네.
있어요?
네.
누구예요?
선생님.
나예요, 나? 아, 좋아, 좋아. 나는 욕먹어도 괜찮아. 나는 마녀 선생님도 괜찮아. 너네만 잘 될 수 있다면 나는 얼마든지 악역을 할 수 있어. 자, 너희만 잘 크면 돼. 자, 이런 사람에게 어, 여러분이 한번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나한테는 쓰지 마시고, 얘들아, 나한테는 쓰지 마시고, 어, 켈러 선생님이 글쓰기에서 강조한 점을 생각하며, 어, 앞에서 떠올린 사람에게 자신이 마음이 드러나게. 아유, 좋아. 나한테 쓰세요. 나한테 쓸 사람은 쓰시고, 어, 나 말고 또 우리 엄마라든지 또는 뭐 우리 누나라든지, 어? 어, 자신에게 도움을 준 사람에 대해서 마음을 전하, 마음이 드러나게 글을 한번 써보는 거, 요거 숙제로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백오십칠 쪽 마음이 들어, 잘 드러나게 글을 쓰기, 여기 숙제입니다. 숙제 오늘 이따 집에 가서 하시고 이따가 네이버 밴드로 검사하겠습니다. 자, 알림장 씁니다. 지금 어, 봄이하고 보경이도 여기 보면서 알림장 쓰세요. 십이월 오늘이 구일 수요일. 얘들아, 우리 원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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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주간학습 계획 나눠줬었지?
네.
근데 우리 반은 이거 안 나눠줄 거야. 왜냐면 줌으로 다 수업할 거거든. 안 나눠줄 거야. 과제 같은 거 줌으로 다 안내할 거야. 어? 줌으로 안내하고요. 아홉 시부터 들어오면 오늘 수업이 뭐고 오늘 과제가 뭐고 다 알려줄 거야. 그러니까 주간학습 계획, 뭐 과제 확인표 이런 거 아 이제 안 해. 왜냐면 줌으로 다 할 거야. 과제 검사도 줌에서 다 할 거야. 네이버 밴드에서 하고 할 거니까요. 주간학습 계획 그거 안 나눠줄 겁니다. 알겠지?
네.
어.
또 다른 거 숙제 내준 거 있니? 어? 없어요?
음악.
어?
음악, 음악, 여러 가지 매체로.
음악 숙제?
금요일까지.
야, 음악 숙제 내가 다음 주 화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 등교 전까지라고 여기 어저께 고쳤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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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내일까지 하게? 금요일까지 하게?
아니요.
할 수 있으면 하세요.
네.
연산학습지 틀린 문제 오답노트 다음 주 수요일에 검사한다고 여기, 여기 써있지? 하고 있죠? 네. 글쓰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사회. 야, 사회 뭐, 어? 뭐라고?
뭐,
사회 시험? 있어봐. 사회 시험은 오늘 수목금 공부해서 월요일 날 한번 볼까요? 니네 내가 학습지 시험지 올려놓으면 프린트 할 수 있어요?
네.
안 돼? 프린트 안 되는 사람 손 들어봐. 몇 명이나 되나? 프린트 못하는 사람 일, 이, 삼, 사, 오. 높이 들어, 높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은 시험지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시험지 문제를 공책에 쓰고 시험 보면 되잖아. 그렇게 하라고 한 거지. 어? 뽑을 프린트 할 수 있는 사람은 하고요. 정 안 되는 사람은 그 첨부 파일을 열어서 화면에 보여 띄워놓고 어? 문제를 공책에 쓰고 답을 쓰면 돼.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떻게. 그치? 그럼 시험은 사회시험, 사회, 사회시험, 사회시험은 사회시험이 정리학습지, 오십칠 쪽부터 오십구 쪽부터 우리 배운 데까지 육십삼 쪽 항일 의병운동까지. 야, 여기 있잖아 얘들아. 요거 오늘부터 수목 금, 토, 일. 아니야. 수목 하루에 한 바닥씩. 아니야. 하루에 하루에 반 바닥씩 외울까? 반 바닥씩 외우면은 수, 목, 금, 토, 일, 월, 아, 안 되겠는데? 너무 많은데? 그러면은 사회시험은, 야, 사회시험은 어, 지난 시간하고 오늘 배운 것만 그러면 우선 보겠습니다. 갑신정변. 아니야, 을미사변부터. 육십이, 육십삼 쪽. 사회시험은 육십이에서 육십삼 쪽만, 육십삼 쪽 항일의병운동까지만, 항일의병운동까지, 음, 사회시험. 어, 요거는 오늘이 수요일이죠? 수목. 금요일날. 금요일에 보겠습니다. 금요일에 시험. 정리학습지. 사회 정리학습지 육십이 쪽 을미사변, 을미사변, 아관파천, 독립신문, 대한제국, 을사늑약, 항일의병운동까지. 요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제목이 일곱 개 있어. 일곱 개를 외워서 시, 쓰는 거야. 요거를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금요일 아침에 시험 본다고. 내일 모레. 너무 시, 너무 시간 촉박해요? 야, 근데 지금 일곱, 열, 일곱 개밖에 안 되는데 이틀, 이틀 주면은 되는 거지. 너무 지금 시간 너무 많이 주면 애들이 안 해. 어? 자, 우선은 금요일 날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아. 어, 오늘 다른 거 없잖아. 이거 글쓰기하고 이거 인물 소개하기만 하면 되잖아. 어? 공부하라고 내가 배움 기록이니 뭐 다 빼줬는데 이거 공부하세요. 지금 이거 금요일 아침에 시험 볼 거야. 금요일에 시험. 자, 끝. 가방 싸요. 자, 여기 줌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내일 아침에 또 아홉 시에 입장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기 숙제 내준 거 오늘 하고요. 네, 오늘 수고 많았어요.